여러분 이 자격증 같은 경우에 대기환경 기사, 산업기사 자격증은 여러분 보통은 이제 왜 필요하죠? 취업이나 아니면은 시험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은 승진이라든가 이런 업무에 관련돼서 여러분이 준비를 하시게 되죠. 그 이유가 제일 큰 게 이제 사업장별로 환경기술인 자격 기준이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우리 1종에서 5종까지 해서 환경기술인 중에서 기사가 필요한지 산업기사가 필요한지 이런 게 나오는데요. 나중에 법규에서 공부하실 때 볼 내용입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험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취업이나 아니면은 입사나 그 다음에 시험이나 이런 걸 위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데요. 특히나 이제 우리 공무원이나 군무원, 공공기관에서는 이 부분이 기사나 산업기사 자격증이 가산점으로 작용을 하죠. 특히나 이제 구급시험, 구급 공무원 시험 기준으로 하면은 기사, 산업기사가 5점의 가산점이 있어요. 5점이면은 한 문제거든요. 그래서 엄청 큰 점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요것도 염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